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십사 쪽에 물질의 기본 성분 단원의 원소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목표를 볼게요. 학습 목표. 모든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 모든 물질은 원소, 원소로 이루어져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바로 원소입니다. 원소. 그래서 원소는 모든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소는 어, 기본 성분이에요. 성분. 기본 성분이라는 것은 기본이기 때문에 이 다른 거로, 다른 성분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다른 성분으로 나뉘지 않는다. 음. 나뉘지 않는다. 이게 핵심입니다. 나뉘지 않는다. 기본이다. 자, 원소. 자, 교과서 첫째 줄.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주변에 있는 다양한 물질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궁금해하였고 그 물질의 바탕이 되는 기본 성분을 알아내기 위해 노력해왔다. 기본 성분. 자, 이 기본 성분 두 글자로 뭘까요? 바로 원소가 기본 성분입니다. 기본 성분, 원소. 그중에는 공기나 물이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다. 여기 보면은 공기, 물, 생각한 사람도 있었다. 과거에 공기와 물이 이 기본 성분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 이걸 잘 어, 생각해 보면, 이 문장을 잘 생각해 보면 공기나 물은 기본 성분이라는 걸까요? 아니라는 걸까요? 기본 성분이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현재에는 공기와 물은 기본 성분, 즉 공기와 물은 원소다 아니다? 생각한 적이 있었다. 그러니까 원소, 원소가 아니다. 원소가 아니라는 말은 공기와 물은 나뉜다. 다른 성분들로 다시 나뉘어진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물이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될 수 있는지 다음 활동을 통해 알아보자. 자, 해보기. 물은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일까? 자, 물, 물은 기본 성분일까? 즉, 물은 원소일까? 원소일까? 에 대한 실험입니다. 자, 목표. 라부아지에, 과학자 이름이에요. 라부아지에라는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라부아지에의 실험 결과를 해석하여 물을 이루는 성분을 알아낼 수 있다. 라부아지에는 긴 주철관을 뜨겁게 가열하면서, 주철관은 철로 된 관을 말합니다. 파이프, 철로, 주철이라는 이 철로 된 관, 파이프, 주철관을 뜨겁게 가열하면서 주철 안으로 물을 통과시키는 실험을 하였다. 그 결과 주철 안에 녹이 슬고 수소기체가 발생하였다. 일단 주철관이라는 준비물이 있었고요. 얘를 가열했습니다. 가열하면서 주철 안으로 뭐를 통과시켰냐면 물을 통과시켰대요. 지금 물이 어, 원소인가? 원소인가? 이거를 알아보는 실험이죠. 물이 원소인가? 만약에 물이 원소이면 나뉘면 안 됩니다. 근데 물이 원소가 아니라면 다른 성분으로 분리가 됩니다. 자, 물을 통과시켰대요. 그랬더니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주철관 안은 녹이 슬고 그리고 수소기체가 발생. 자, 첫 번째 녹이 슬고, 두 번째 수소기체가 발생하였다. 이 녹이 슬었다는 말은 녹이 슬었다는 말은 철이 산소와 결합한 것을 녹이 슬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을 넣었는데 왜 이 주철관이 녹이 슬었을까? 바로 이 주철관의 이 철에, 이 철에 누가 달라붙은 거죠? 바로 이 산소가 달라붙은 것입니다. 산소. 그리고 수소가 발생했답니다. 산소와 결합하고 수소가 발생. 즉, 이 물은 어떻게 다른 성분으로 분리가 된 걸까요? 바로 산소와 수소로 분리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물이 원소라면 기본 성분이기 때문에 나뉘면 안 되지만 이 물은 어떻게 됐어요? 산소와 수소로 분리가 됐죠. 그러므로 물은 원소입니까? 아닙니까? 물은 원소가 아니다 라는 것을 알아낸 실험입니다. 자, 그림으로 보면 이 라부아지에 이 과학자가 바로 물을 이렇게 집어넣죠. 그래서 이제 이 주철관은 뜨겁게 이렇게 하고 물, 물이 이제 이 안으로 이렇게 지, 지나갈 겁니다. 지나가면서 이 주철관이 어떻게 됐느냐? 이 주철관이 녹슬음, 녹슬었다. 녹슬었다는 것은 뭐를 의미한다고 했죠? 녹슬었다는 것은 철과 누가 달라붙었어요? 산소. 철에 산소가 달라붙으면 녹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철에 산소가 다, 달라붙은 것을 우리는 산화되었다, 이렇게 말도, 말을 하기도 합니다. 산화. 산소가 결합했다. 산화. 그 다음 이 이제 일로 이제 물이 이제 나오면서 또 누가 발생했더라? 여기에 보니까 수소기체가 발생했더라. 수소. 자, 그래서 우리는 물이 어떻게 분해가 됐냐면 산소와 수소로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가 되었다. 첫 번째 산소, 두 번째 수소, 이렇게. 자, 물을 이루는 성분이 무엇인지 써보고, 물을 이루는 성분은 무엇일까요? 지금 분리가 됐죠. 첫 번째 산소, 그리고 수소. 자, 그 까닭은, 그 까닭은 바로 주철관이 녹슬었다는 것. 그래서 산소가 달라붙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수소기체가 발생했다는 것. 그게 이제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산소와 수소. 두 번째 질문 보면 물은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일까? 자, 이 기본 성분, 이 기본 성분을 두 글자로 말하면 뭐라고 했죠? 기본 성분은 두 글자로 말하면 원소. 자, 물은 원소일까? 물이 원소가 되려면 분리가 돼야 돼요, 안 돼요? 분리되면 안 된다. 그런데 물은 산소와 수소로 분리가 되었기 때문에 물은 원소가 기본 성분이 아니다. 자, 그 이유. 왜냐하면 물이 산소와 수소로 분해되었기 때문. 자, 다음 페이지. 첫째 줄. 물에 전류를 흘려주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되는데 물에, 물에 전류를 흘려주면 수소와 산소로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분해되면, 분해되면 원소가 아니라고 그랬죠. 이때 생성되는 수소와 산소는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는다. 수소와 산소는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는다. 분해되지 않는다. 이렇게 분해되지 않을 때 우리는 뭐라고 했죠? 기본 성분인 원소라고 한다고 합니다. 분해되지 않을 때 우리는 원소라고 해요. 지금까지 밝혀진 원소는 백십팔 가지, 이 중 구십여 가지는 자연에서 발생된 것이고 삼십여 가지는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다. 원소는 우리가 과학이 발달해서 인공적으로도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공적으로 만든 원소도 있다. 그래서 시험에 원소는 인공적으로 만들지 못한다 하면 틀린 거죠. 원소는 인공적으로 만들 수도 있다. 원소는 종류에 따라 성질이 다르며 우리는 원소의 다양한 성질을 일상생활에 이용한다. 그래서 원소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이용하느냐, 이 밑에 이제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먼저 수소라는 원소. 이 수소라는 원소는 모든 원소 중 가장 가볍고 그리고 우주 왕복선의 연료로 이용된다. 우리가 수소 자동차 지금 나오기도 하죠. 이렇게 연료로 이용된다. 다음 산소. 산소는 지구 대기의 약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호흡에 이용되고 물질의 연소에 이용한다. 이 연소라는 말은 불, 불타는 것을 말합니다. 불타는 거 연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불이 타려면 산소가 필요합니다. 다음 금. 산소나 물에 반응하지 않아 광택이 유지되므로 장신구에 이용된다. 그리고 전자제품에도 이용이 돼요.
다음 철. 지구 중심 핵에 가장 많이 존재하고 단단해요. 기계, 건축 재료로 이용된다. 뭐 철 뭔지 알죠? 자, 맨 오른쪽에 보면 <clears throat> 물의 전기 분해 장치라고 있습니다. 물을 물에 이렇게 전기를 보내면 물이 어떻게 되더라? 분해되더라. 어떻게 분해가 되냐면 두 가지 원소로 분해가 됩니다. 첫 번째 산소, 두 번째 수소. 그래서 물은 어떻게 분해가 되더라? 산소 그리고 수소. 그래서 이 밑에 이렇게 장치를 보면 플러스 극 쪽에는 산소 기체가 모이고 마이너스 극에는 수소가 모입니다. 왜 플러스 극에 산소가 모이고 마이너스 극에 수소가 모이는지는 어 사실 중요한 내용이긴 한데 어 지금은 그 내용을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어렵게 느낌으로 나중에 나중에 설명을 해줄게요. 이온을 배울 때. 자, 밑에 물은 수소와 산소로 분해되므로 원소가 아니다. 분해되면 원소가 아닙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일 번. 더 이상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기본 성분. 뭐라고 했죠? 원소라고 했습니다. 자, 이 번. 다음의 물질 중에서 원소를 모두 골라 써보자. 첫 번째 수소, 원소입니다. 그 다음에 산소, 산소, 원소입니다. 그 다음 물, 물은 원소가 아니고, 탄소, 탄소도 원소입니다. 소금, 소금도 원소가 아니고, 공기, 공기도 이제 많은 기체들이 모여 있는 걸 공기라고 하기 때문에 공기도 원소가 아닙니다. 자, 삼 번. 탄소로 이루어진 숯이 타면 이산화탄소가 된다. 이산화탄소는 원소일까? 이산화탄소는 원소일까요? 숯은 탄소로 이루어졌는데 이 탄소는 원소죠. 탄소는 원소입니다. 근데 타면, 탄다는 것을 아까 뭐라고 했죠? 위에서 설명했는데 탄다는 것은 뭐냐면 위에 여기 보면 어 아이고 이렇게 여기 보면 불에 타는 타는 것 연소라고 그랬죠. 연소. 이 연소할 때 누가 필요해요? 산소. 그래서 연소하는 것, 불에 타는 것은 산소와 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타는 것은 산소와 결합하면서 열과 빛을 낸다. 근데 산소와 결합하면서 열과 빛을 내는데 어떻게 결합하느냐? 빨리. 빨리 결합하면서. 자, 여기 보면 탄소로 이루어진 숯이 타면, 즉 탄다는 것은 누구와 결합한다고 그랬죠? 산소와 결합. 그러니까 이 숯은, 숯은 탄소로 되어 있습니다. 이 숯이 탄다는 것은, 숯이 탄다는 것은 이 숯의 탄소와 누가 결합하는 거예요? 산소. 탄소와 산소가 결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만들어지더라? 오른쪽에 보면 이산화탄소가 된다. 그러니까 질문에 이산화탄소는 원소일까 아닐까? 이산화탄소는 누가 결합했어요? 탄소와 산소가 결합했으니까 이산화탄소는 원소일까 아닐까? 아니다. 원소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설명해보자. 그 까닭은 탄소와 산소가 결합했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원소에 대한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소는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기본 성분을 원소라고 합니다.